여러분들의 평생 투자 길잡이 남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대봉엘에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대봉엘에스 주가가 최근에 이렇게 계속해서 하락 추세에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현재 많은 주주분들이 지금 많이 걱정스럽다, 어, 힘들다, 고통스럽다 라고 호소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습니다. 자, 반면에 이렇게 고점 부근에서 적절히 비중을 덜어내신 분들은 지금 현재의 주가 조정이 그래도 기회로 다가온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지금 대봉엘에스로 힘드신 분들 과연 어떤 식으로 우리가 대응을 하시면 되는지, 지금 현재 세력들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 같이 한번 분석을 해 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너무 많이 걱정을 하시는 것보다는 우리가 오히려 조금만 더 인내를 하고 준비를 한다면 세력들을 이길 수 있는 그런 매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요. 감정적으로 힘든 부분 이런 것들을 최대한 내려놓으시고 우리가 잘 준비한다라는 마음으로 조금 더 공부를 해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을 하시기 전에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로 큰 힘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자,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대봉엘에스는 기본적으로 비만 치료제 테마주다라고 보실, 볼 수가 있습니다. 테마주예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반드시 주가를 올려야만 주가가 당연히 올라가게 되고요. 세력들이 떨어뜨리려고 하면 당연히 대봉엘에스의 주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 이 구간은 세력들이 떨어뜨리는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왜 떨어뜨리고 있습니까? 기본적으로 매물대가 보세요. 여기 매물대가 많이 형성이 되어 있죠. 이 매물대를 반드시 채우는 흐름이 아래 단까지 내려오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때가 중요해요. 바로 만 팔천 원 구간, 여기가 정말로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서 한번 윗꼬리 이렇게 보이십니다. 자, 조금 더 확대를 해볼게요. 이렇게 윗꼬리 보이죠? 분봉으로 보시면 더욱더 이제 바로 보실 수가 있는데, 저때 이런 패턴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슈팅 나왔다가 그대로 급락, 슈팅 나왔다가 급락하는 패턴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패턴이 왜 나왔냐면요, 세력들 입장에서 어떤 걸 하고 있다? 지금 현재 수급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수급 테스트라는 것은 주가를 한번 올렸을 때 얼마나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함께 딸려오냐, 함께 상승에 참여를 하냐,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자, 그런데 비만 치료제가 아무래도, 아무래도 테마 자체가 한번 살짝 죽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때 당시 수급 테스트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크게 올라가는, 그러니까 개인들이 많이 쏠리는 그런 패턴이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세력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겠구나. 시간이 필요하겠구나. 플러스 조금 더 주가를 조정시켜야 될 필요가 있겠구나라고 이때 판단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패턴이 나오게 된 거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주가가 이렇게 흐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흘리면서 어떤 뉴스들을 내보내요?
이제 갑자기 여러분들 비만 치료제 몸에 안 좋다, 뭐 위험하다 이런 뉴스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었습니다. 의학학술지 랜싯의 경고, 비만 치료제 근육 감소 부작용 주의해야 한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었어요. 아니, 근육 감소 부작용 얘기는 여러분들 그러면 비만 치료제 본격적으로 위고비가 국내에 들어오게 되면서 한번 부흥 뜨면서 테마를 탈 때는 왜 이런 얘기들이 안 나왔겠습니까? 주가를 그때는 올려야 될, 올릴 필요가 있었, 있었을 때고요. 지금은 다시 한번 주가를 떨어뜨려야 될 때니까 빨리 지금 힘든 개인 투자자들을 최대한 손절시켜야 되니까 지금 이런 안 좋은 뉴스들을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제 채널 보시는 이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당연히 반대로, 반대로 하셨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대봉엘에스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겠다, 지금 비만 치료제 대박났다라고 할 때 그때 물량을 여러분들이 조금 줄이셨어야 되고요. 지금은 어때요? 오히려 물량을 점점, 이 비중을 점점 늘려나가셔야 하는 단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미 대봉엘에스 대응 전략 받아보시면서 비중 줄이신 분들도 있는데 아직까지 자료 못 받으신 분들, 플러스로 지금 현재 비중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지금 너무 힘들다, 뭐 비중 대응할 정도의 여유가 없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다시 이 대응 전략 자료 지금 이 시점에서도 제가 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처럼 주가가 하락한 구간에서도 여러분들이 최대한 최대한 안정적으로 수익을 실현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대봉 엘에스의 대응 전략 자료를 또 준비를 해왔습니다. 내용을 읽어보시면 여러분들 훨씬 더 안정적으로, 그리고 시간이 지났을 때 결국에는 수익을 실현을 하실 수 있게끔 제가 대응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정리를 해왔고요. 중요한 포인트는 이렇게 보시면 대봉엘에스 일, 이 차 목표가, 우리가 지금 현재 어디까지 목표가를 보시면 되는지, 매수 가격, 우리가 매수 가격대 위치는 어느 가격에서 매수하시면 되는지, 그리고 투자 기간과 가격별 자산 비중을 통해서 리스크 관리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이런 내용들 참고를 해 보시면서 여러분들 투자를 하시면 안정적인 수익을 실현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대응 전략 자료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저한테 신청 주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응자료 신청 방법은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오오사 삼공공육 번으로 저한테 문자 한 통, 대봉엘에스에 이제 대봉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대봉이죠. 대봉엘에스 대봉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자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지금 현재 이 자료는 이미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신청 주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빨리 신청 주시면 되시겠고, 지금 현재 큰 변동성을 앞두고 있습니다. 주가가 이렇게 쭉 떨어지고 있는 추세 흐름인데 급격한 변동성을 지금 앞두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을 하고 우리가 미리 준비하고 대응을 하시라고 제가 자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빨리 신청 주시면 제가 문자로 대봉 보내주신 분들에게 대응 전략 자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제가 텔레그램을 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텔레그램으로 실시간으로 우리 구독자, 구독자분들, 주주분들에게 정말 필요한 중요한 뉴스 내용들, 정보 내용들 나눠드리고 있는데 거기에 플러스로 제가 단타 종목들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도 단타 종목으로 큰 수익을 낸 종목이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여러분들 피플바이오 이렇게 상한가를 가지게 되면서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많은 분들이 해주셨습니다. 이런 단타 종목들은 제가 영상으로 다뤄드리지 않고 텔레그램, 텔레그램으로 빠르게 대응이 필요하다 보니까 텔레그램으로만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피플바이오도 이 차트를 보시면 이제 오늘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보시면 피플바이오 이렇게 큰 상승 상한가 나오게 되면서 전날에 이렇게 잘 대응하신 분들은 텔레그램에서 수익 다 실현하고 계신데요. 지금 현재 한 이백 분 정도 참여하시면서 수익들 보고 계시는데 텔레그램에서 단타 대응 종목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똑같이 문자로 입장이라고 요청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입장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내용들 보시면서 여러분들 단타 종목 받아가시면 돼요. 그래서 텔레그램 입장하실 분들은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대봉엘에스의 대응 전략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로 대봉이라고 신청 주시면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대봉엘에스를 보시면 차트가 올라갈 때는 이렇게 장대 양봉, 장대 양봉 그리면서 한꺼번에 올라가게 되고, 한꺼번에 올라가게 된다는 것은 지금 이 구간에서 개인들이 추가로 매수할 여력이 없을 때 그 찰나를 이용해서 급격히 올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는 물량들을 많이 넘겼겠죠, 개인들에게요. 그리고 다시금 떨어지는 구간인데 과연 여기서 우리가 비만 치료제라는 테마가 이제 끝날 것인가, 끝이 나고 이제 없어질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또 참고를 해 보셔야 됩니다. 비만 치료 테마가 끝나게 된다면 세력들이 더 이상 대봉엘에스를 올릴 이유가 없을 텐데 왜 이게 끝난 게 아니냐라고 볼 수가 있냐면요. 지금 사실상 수요는 엄청나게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비만 치료제 삭센다 비대면 처방 작년 말보다 열여덟 배나 증가를 했습니다. 그것도 여러분들 지난해 말보다, 바로 작년 말보다 열여덟 배가량 증가를 했다라고 하니까 그만큼 수요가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비만 치료제에 대한 인지도 올라가게 되겠죠. 그만큼 유행도 가파르게 증가를 하게 되겠죠. 대봉엘에스가 이제 인도 제약사를 통해서 이 삭센다에 대한 이 바이오시밀러 비슷한 치료제를 지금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삭센다의 수요 증가가 곧 그대로 대봉엘에스가 그만큼 수혜를 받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전에 지난해 말의 수요 대비해서 열여덟 배 더 증가를 했, 했다 보니까 대봉엘에스의 비만치료제 테마도 절대 끝난 게 아니다. 계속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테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마는 유지가 됨에도 불구하고 수급적으로 단기적으로는 크게 몰렸다가 크게 빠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런 차트가 나오게 되는 거지. 결국에는 어때요? 결국에는 이렇게 점진적으로 봤을 때 중장기로 크게 올라가는 패턴이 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제 우상향으로 대봉엘에스가 가는 것은 맞구나. 그렇지만 이렇게 우상향을 하는 와중에 큰 변동성을 그리면서 가는구나. 이, 이 부분을 이해를 하셔야 우리가 잘 대응을 하고 수익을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중요한 것은 이때 이때 적절하게 비중 조절하면서 비중 대응을 하면서 투자를 하셨을 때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실현을 하시면서 계속해서 끌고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디테일하게 안정적으로 수익을 실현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대봉엘에스 대응 전략을 통해 안내를 해드리니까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드린 대로 제 개인 번호로 저한테 대봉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요, 제가 바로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읽어보시고 잘 참고해보시고 여러분들 수익을 벌어가시면 되시겠습니다. 잘 대응하시고요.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내용으로 영, 여러분들에게 영상 보답을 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